그러나 푸짐하고 먹음직스런 요 밥상, 산의 진미만 자꾸 눈에 들어올 뿐 도통 끝내주는 볼거리의 정체는 아직도 찾아내질 못한 것 같은데요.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음식이 진짜 너무 맛있고 뭐라 그럴까, 그냥 꿀맛이에요.
뭐 찾겠다 깨꼬리 하고 외치고 싶던 그 찰나,
한 손으로 들고 뛰시더라고요. <laughs> 나 진짜 가능한 건가? 저게 저게 우리 막 우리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밥상을 들고 가다 콸콸콸 막 이런 거 따라하면서 <laughs> 쏟아지는 거 아니냐며 막 장난쳤어요. 맞아 맞아.
두 여성의 발랄한 정보 제공으로 기사회생. 다시 한번 힘을 내 찾아보기로 한 세모달 제작진입니다.
밥상 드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따로 밥상 드는 분이 따로 있어서요. 저는 이런 간단한 것만.
어, 어디 있는데요, 그분?
저쪽에 야외 쪽으로 음식 가지러 갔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바로 그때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달인 발견. 두 사람이 같이 들기도 버거워 보이는 초대형 밥상을 한 손으로 번쩍 들고 배달 나가는 것도 대단하다 싶었거늘, 아니 이건 또 무슨 황당 시츄에이션? 울퉁불퉁한 징검다리를 거침없이 건너고 가파른 계단까지 주저없이 올라가는 달인이라니, 이건 뭐 역대급 달인의 느낌 옵니다. 와요.
어머, 어떻게 들으셨대요? 어머, 이걸 어떻게 들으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어머, 대단하시네요, 진짜.
아,
아 이렇게 무거운데.
아, 별거 아닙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번쩍번쩍 드니까 너무 신기하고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근육이 아주 너무 멋있어요.
근육이 멋있어요?
주방으로 복귀할 때도 평범함을 거부하는 우리의 달인. 우사인 볼트로 몰고 갈 재빠른 속도인데요. 에구 저런 탐방 피디도 못 따라갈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평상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요 녀석들. 손님에게 내가야 할 초대형 밥상들이 많기 때문이랍니다.
하루에 이렇게 몇 상이나 나가요?
하루요? 뭐 이거 다 나가야죠.
아, 이거 다 나간다고요?
거기 육수 갔어, 마당가.
거기 있잖아. 아, 오늘은 뭐 단체 예약 손님이 많으니까 아마 더 깔아야 될 것 같아요.
때문에 숨 돌릴 틈도 없이 또다시 배달 준비를 서두르는 이택우 달인. 그런데 이번엔 한 손으로 밥상을 든 채 우와! 물까지 챙기는 여유를 부리시네요. 그리곤 밥상보다 낮은 장애물도 무사 통과. 유유히 걸어가는 달인. 그런데 놀라긴 아직 이릅니다. 한 손으로 냅다 밥상을 번쩍 들어올리는 것도 모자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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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 어떤 장애물이 나타나도 밥상만큼은 절대 사수하는 우리의 달인입니다.
자, 음식 나왔습니다.
대박.
잠시만요. 좀 해주세요.
아, 저 진짜 이거 보러 다시 와요.
저 여기 처음 오는데 진짜 힘이 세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른 직원들은 밥상을 어떻게 배달하고 있을까요? 이분은 머리에 이고 나르는 유형이고요. 이분은 동료의 도움 없이는 밥상을 들지조차 못하네요. 자, 어디 보자. 이분은 양손을 다 쓰는 것 같고요. 이분은 특이하게 상다리를 붙잡고 배달하고요. 여자 직원분들은 쟁반으로 서너 번에 나눠서 배달하네요.
이거 상은 한 손으로 못 드시는 거예요? 예, 못 들어요. 그거는 제기 교님과 시켜야 돼.
이뿐이 아닙니다. 육 인용 밥상에 반찬 가짓수가 늘어나기라도 하면 다른 직원들은 보통 이렇게 이 인 일 조로 나가게 된다는데요. 손발이 맞지 않으면 이마저도 쩔쩔매기 일쑤요. 하몽차사에 사장님과 손님들 속만 타들어가기 일쑤랍니다.
저는 못 들어요. 이거 다 쏟아. 이거 두 손으로 들어도 지금 힘들어 죽겠습니다. <laughs> 아까 저 왕태구나 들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반면 우리의 이택우 달인은 거대한 밥상도 no problem. 혼자서 거뜬하게 나르는 모습이니 달인으로 인정 안 할 수 없겠죠.
맛있게 드십시오.
달인님, 딱 보니까 다른 분들은 두 손으로 드는데 한 손으로 드는 이유가 있어요?
예. 예. 아니, 그거야 뭐 한 손이 편하니까요. 본인의 노하우로 해가지고 혼자 한 손으로 들고 있어요.
어, 비결이 뭔데요?
그냥 뭐 비결은 뭐 삼십 년 경력이죠. 뭐 그리고 어, 없는 알통도 조금 있고.
어. <laughs>
<laughs> 예.
아, 이게 다 생활, 생활 근육이네요?
예. 예. 야, 이거, 이거 나가자고요. 이거 뭐야?
쉬지도 않고 계속 나르시는 거예요?
아니, 뭐 계속 음식 들어오면 날르는 거죠. 뭐 쉴 새가 어디 있어요. 뭐.
<laughs> 지치지 않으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메인 요리 두 가지와 여러 반찬들이 올라간 육 인용 밥상.
이거 혼자 드세요?
아니, 뭐 다 뭐 혼자 그러지.
와,
한눈에 봐도 꽤 무거워 보이는데 그렇다면 대체 육 인용 밥상의 무게는 정확하게 어느 정도 나갈까요? 와우! 무려 삼십오 킬로그램! 사람 키만한 길이에 무게까지 알고 나니 더 대단해 보이는 달인입니다.
뭐 키만한 걸 드시네요?
아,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크면은 균형 잡기가 어렵지 않아요?
<laughs> 예, 예. 뭐 균형 잡기는 뭐 그냥 감으로 잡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뭔가.
그렇습니다. 무게에 이어 어떤 상황에서도 밥상만큼은 절대 사수하는 그만의 노하우도 궁금했는데요.
팔 하나로 드는 이유가 있어요?
한 손으로 누르면 팔이 쇳덩어리처럼 딱 펴서 고정이 돼 있어요. 무게 중심만 잡히면은 더 무겁지도 않고 똑같아요.
쇳덩이처럼 튼튼한 팔의 힘, 균형 감각, 속도까지 삼박자가 맞아야지만 가능한 기술이란 말씀. 여기에 숨겨진 비밀 하나 더.
올라갈 때는 이걸 손가락 힘으로 조금만 들어주면 돼요. 내려갈 때는 피면 돼요. 요 차이예요, 요거.
네, 작은 차이가 지금의 달인을 만들어냈습니다. 보기에는 아름답고 시원해 보일지 몰라도 계곡을 따라 평상을 갖춰놓고 장사를 하는 계곡 맛집 특성상 이택우 달인은 하루에도 수십 번을 마치 등산을 하듯 이 울퉁불퉁 급한 경사로를 오르내렸고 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자연스럽게 습득한 그만의 기술이 생긴 거랍니다.
네, 조금만 받아주실래요?
대단하시네요. 어, 옛날 내 소실적 생각이 들어가지고.
힘을 좀 쓰셨나 봐요.
썼긴 썼는데 너무 썼나 봐요. 지금 힘이 없네.
아, 강호동하고 붙어도 뭐 좀 밀릴 것 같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주 번쩍번쩍 잘 드시네요.
손님들이 이렇게 좋아하고 기분 좋으니까 원래 힘이 번쩍번쩍 납니다. 이렇게.
또 뛰어가는 우리의 이택우 달인. 그런데 이번엔 초대형 밥상 앞이 아닌 다른 곳에 서 있는 모습 보자. 능수능란하게 반찬들을 세팅하는 손놀림이며 노릇노릇 전을 붙이는 실력을 보아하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밥상 만드는 게 아니라 뭐 반찬도 놓고 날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때에 따라서 뭐 다른 일도 하고. 전골 몇 개 하고 있어? 어.
네, 이 식당에서 사장님 다음으로 오랜 시간 일한 만큼
자, 나갑니다. 노래탕.
일에 대한 애정도 크고 늘 일당백 활약을 하고 있는 달인.
어, 백수 언제 나와요?
자신보다 손님부터 챙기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아니 왜 다 안 드세요?
음식 나가야 돼요.
네?
음식 나가야 돼요. 손님은 드시러 왔고 돈을, 돈을 주러 왔잖아요. 그러니까 손님 먼저 챙겨야죠.
주인의식을 가지고 솔선수범 서둘러준 달인 덕분에 언제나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손님들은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거겠죠.
야, 명철아, 커피 한 잔 해.
뭔 소리예요?
이거 음식 나가라는 소리예요, 상. 예.
네, 여름철만 돌아왔다 하면 이렇게 쉴 새 없이 바빠지는 달인인데요. 어라? 이번엔 초대형 밥상을 일 단이 아닌 이 단으로 쌓고 들어올립니다. 게다가 지켜보는 사람들은 아슬아슬하기만 한데 정작 이택우 달인은 별일 아니라는 듯 침착하니 더 놀랄 노자요. 역대급 달인으로 인정 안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믿겨지지가 않아요, 보고서도. 도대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번쩍번쩍.
어, 번쩍번쩍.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돌아와서 식은 커피를 마시는 달인.
막걸리 두 개, 프레시 하나.
뭐 바쁠 테니까 이제 손님들 빨리 갖다 줘야 한 사람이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한꺼번에 따뜻하게 맛있게 드리기 위해서 한꺼번에 갖다 주고 있어요.
그 두 상을 드는 사람이 달인님 말고 그 전에도 또 있었어요?
그 전에요?
네.
뭐 잘 다들 안 들더라고요. <laughs>
이런 남다른 달인이 있어 어디 손님들만 좋을까요? 회전율이 높아지니 사장님도 싱글벙글입니다.
다시 이만 천 원.
오늘 최고로 바쁜 날이에요?
아, 더 바빠요. 이제 얘들 방학하면 더 바빠요. 다른 사람 못해. 그 사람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빠르지. 안 그러면 힘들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특별한 달인에 걸맞은 특별한 미션.
이게 무슨 물건이에요? 이거 요상한 거는. 여기 밥상 들고 올라가는 거 아니죠?
<laughs> 맞아요?
예? 예?
반진벌 위에 올라가 요래요래 버텨주면 되는 이른바 힘과 균형감각 테스트.
아유, 하나도 못하겠는데 이거.
제작진은 몰라도 달인이라면 쉽게 통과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말이죠. 어때요, 달인? 해볼만해요?
팔을 피면은 팔을 피, 피니까 무게중심이 더 잘 잡히는 거야.
아, 그래도 꽤 버티시네요.
올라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 올라서서 그 상태로 스쿼트를
네. 스쿼트를?
네, 다섯 번만.
그럼 그렇지.
와, 힘들 것 같은데.
왠지 살짝 쉽다 했더니
가볼게요.
약 십칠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사 인용 밥상을 들고 그냥 올라서기도 힘든 반진벌 위에서 스쿼트를 하는 게 오늘의 미션.
오.
과연 우리의 이택우 달인은 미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와우! 다섯 번 이상 스쿼트를 성공해내는 달인입니다.
와. <laughs> 와, 대박. <laughs> 어때요?
예?
어때요?
아, 또 어떻게 하니까 되네요.
아, 이거, 이거는 그냥 균형 감각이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중심을 잘 잡으니까 되네.
힘과 균형 감각이 대단한 우리의 달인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미션.
아니 이건 또 뭐예요? 불안하게 실이 두 개씩이나 올리고. 예? 자꾸 뭐 또 딴 거 하시게요?
이 단 밥상의 등장만으로도 충분히 긴장한 달인. 앞에 놓인 양동이를 코끼리 코 열 바퀴 돈 후 공으로 맞추는 게 미션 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두 번째 미션에도 도전해봐야겠죠. 일단 코끼리 코 열 바퀴는 무사히 돌았고요. 차는 일만 남았는데요. 멋진 슛과 달리 야속하게도 빗나가고 마는 축구공입니다.
아깝다.
음식을 쏟지 않은 관계로 다시 한번 기회를 줬는데요.
열! 자, 차세요!
공을 향해 냅다 공을 차는 달인, 과연 이번엔? 이야, 시원하게 명중! 통만 쓰러뜨렸을 뿐 달인이 들고 있던 밥상은 멀쩡하네요.
와. <laughs> 아, 볼 좀 차시네요.
아이, 조금이요.